그 커리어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이제 해봅시다. 근데 첫 번째 질문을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해준다.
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아마존에서 프로그램 매니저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뭐 코딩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제가 소속한 부서의 모든 프로그램들을 이제 포트폴리오처럼 managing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stakeholder management랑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일이 있고, 제가 하는 부서의 일이 뭐냐면 아마존에 있는 어떤 fulfillment center들을 세울 때 기존에 있던 기조와 달리 third party들을 참여시킴으로써 더욱 가속화하고 그 다음에 노동의 유연성, 계약의 유연성을 둠으로써 cost efficiency를 주는 그런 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하기 전에 참 힘든 일이지만은 저는 아마존 fulfillment center에서 operation manager로 일을 했었습니다.
코스트, 그 노동의 유연성, 계약의 유연성 하니까 좀 무서운데 하나만 먼저 물어보면 프로그램 매니저가 이제 흔히 말하는 피엠인 거야?
<laughs> 네.
아니면은 좀 다른가? 그건 프로덕트 매니저잖아, 보통, 그지?
제가 봤을 때 흔히 PM, 미국에서 피엠이라고 하면은 product mana, product management는 제가 봤을 때는 프로그램의 상위 호환이라고 생각을 하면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이 부서 내에 중요한 프로, 프로젝트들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를 제 밑에 포트폴리오를 두고 그걸 managing하는 거고, 그러한 프로그램 management들을 총 관리하는 입장이 제가 봤을 때는 product management인 것 같아요. 제품에 대한 전체적인 부분은. 물론 이게 인더스트리마다 어떤 방향성으로 가냐에 따라서 그 롤이 이제 하는 expectation에 따라서 그건 다르긴 하지만은, 제가 일반적으로 미국 사람들이랑 product management와 program management의 차이를 이제 이야기를 하라고 하면은 그 스코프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상품 자체를 대변을 하냐, 아니면은 그 상품에 기획하는 몇 개 여러 가지의 프로젝트들을 너가 managing을 하는 것.
그러면 같은 계열인 거네.
같은 계열이죠. 같은 계열인데 조금 더 스케일의 차이가 있고, 반은 어찌 보면 이제 stakeholder들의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고, 아까 그 계약의 유연성과 고용의 유연성의 무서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웃으시던데 뭐 어떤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아무래도 저도 팀을 옮긴 지 이제 얼마 안 됐지만은 여러 가지를 하면서 느낀 게 두 가지를 느낀 것 같아요. 고용의 노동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제가 이전에 했던 일이 이러한 아마존에서 operation site를 managing하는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스탠다드가 맞춰져 있는데, 이게 어찌 보면 현지 시장에서는 그 정도의 그것보다 더욱더 이제 노동의 유연성이 있다라는 게 조금 어, 웃긴 거고, 두 번째는 계약의 유연성이라는 거는 사실 무서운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계약의 유연성이라는 거는 저희가 아마존이 사실 이제 어떤 틀린 정보일 수도 있는데 어떠한 사이트를 계약을 하거나 leasing을 할 때 일, 이 년 단위보다는 한 십 년 단위로 하거든요. long-term goal로 보, 보기 때문에.
음.
어, 그게 기조였는데 이제 이 제가 하는 프로그램의 기조는 단타라고 하는 게 맞나? 이게 한 이 년에서 삼 년을 보고 어찌 보면 시장의 유연성에 알맞게 삼 년 뒤에 그러한 이제 fulfillment center가 필요가 없다, 그 자리에. 그러면 뭐 굳이 계약을 연장하지 않아도 되고 거기서 뭐 계약이 연장이 필요하다? 그러면 계약을 연장을 하는 거예요.
아, 나는 계약도 약간 그걸로 고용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아, 고용의 뭐 그 부분은 이제 나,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하겠지만 고용의 유연성은 항상 무서운 거죠, 미국에서는.
알겠습니다. 그렇고 뭐 레귤러 데이에 그냥 day to day 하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냥 하이 레벨로만 좀 설명해 주면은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좀 좋을 것 같은데.
네, 저는 일단 제 day-to-day 미팅을, day-to-day 이제 스케줄을 보면은 한 미팅을 여섯 개에서 일곱 개의 다른 팀들과 미팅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document writing을 하는 것 같아요. 아마존 하면은 document writing이 참 중요한데 사람마다 또 이건 다를 수가 있지만 제가 하는 맞는 이제 프로젝트 중 하나가 이제 monthly business review라고 이제 하는 부분인데, 그러한 것들을 저 혼자서 적는 부분도 있지만은 다른 사람들의 input을 받아서 같이 의논을 하고 미팅을 하고 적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미팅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어, 나머지 부분을 document를 적고 이메일 답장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제가 upper management한테 플래시를 보낸다든지 위클리로 그런 부분들을 사용하는데 제가 봤을 땐 day to day인 것 같아요.
그 documentation 얘기를 해서 갑자기 궁금해진 건 아마존에서도 챗 지피티를 적극 활용하나요?
네. 아마존에서 챗을 활용하냐? 어, 이게 아마존에서 챗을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근데 아마존에서 챗지피티를 활용을 하지만은 제가 봤을 때 사람들이 글 쓰는 데에서는 전혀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글 쓰는 데에서 grammar error를 체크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어떤 글을 아마존마다 이제 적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게 산출되지 않고, 심지어 아마존 내에서도 이런 챗지피티 같은 그런 에이아이 시스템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러한 narrative가 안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글을 쓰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이런 에이아이 같은 부분들을 내가 모르는 어떤 일반적인 지식 그런 부분에서는 사용이 있지만은 내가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차피 내가 하는 일을 아는 사람 아니면 조금 모르는 사람, 어차피 보면 이제 stakeholder마다 글의 톤이나 뉘앙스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걸 제가 봤을 때 챗지피티가 정확하게 못 잡아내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해봤긴 했, 했는데 automation을 시켜보고 싶어서. 근데 그런 것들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쓰긴 쓰지만은 제가 하는 일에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하지만은 확실히 회사의 기조는 이러한 automation이나 에이아이를 쓰는 것은 더 이상 바보 같은 짓은 아니다라고 항상 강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어떤 글쓰기든 다 그런 것 같아. 피티가 시간을 줄여줄 수는 있지만 코어는 못 만들어주는데 그거를 결국 하는 건 이제 너 말대로 경험을 가지고 있고 인사이트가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고 그냥 좀 repetitive한 그런 거는 쳐줄 수 있는 것 같고.
네.
그거를 어떠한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분석을 시켜서 찍어내냐, 그러면은 사실 한 시간 해야 될 거를 십 분 만에 해결할 수 있지만은 결국에 내 메시지가 누구한테 가냐를 결정한 거는 내가 적는 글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톤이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 챗지피티가 반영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어떤 에이아이 시스템이 자체가.
알겠습니다. 지금 하는 뭐 일이나 아니면 회사나 아니면 인더스트리나 실제로 일을 하기 전과 비교했을 때 좀 생각이 달라진 게 있다.
결국에는 미국도 어, 사람들이 미국을 바라봤을 때 참 우아하고 나이스하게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실상을 들어가 보면은 그 우아함과 나이스함 뒤에 정말 수많은 다툼들이 가거든요. 정말 치열하게. 그런 것들을 바라봤을 때 내가 잘해야지만 살아남겠구나라는 거를 하루하루 느끼는 거예요. 잘해서 연봉이 올라가서 좋다라는 느낌보다 잘해야지 내가 살아남는구나라는 거를, 뭐 이게 뭐 신분을 떠나서 이제 그게 대기업에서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지. 진짜 오히려 싸울 때 더 심하게 싸우고 그런 게 충분히 있는 것 같은데.
네. 그거, 그 부분에 대해서 진짜 저는 동감을 하는 게, 한국에서는 어쨌든 서로 서로 좋게 가면은 좋은 방향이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미국에서는 내 밥그릇을 내가 못 챙기면은 나중에 미팅이 끝나고 summary로 나가기 때문에 내가 결국에는 내 밥그릇을 주는 걸 동의한 거, 동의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는 그렇게 하나 주면은 나중에 하나 주지 않을까? 물론 그렇게 오는 베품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정작 내가 내 밥그릇을 얼마나 채우냐가 일을 잘했냐 안 했냐를 하지 내 밥그릇을 얼마나 남에게 양보를 했냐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나중에 그런 기대 효과가 있고 뭐 그런 사례들도 있지만은 얼만큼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일 수 있고 가끔은 그게 다툼으로 갈등을 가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야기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소심해지지 않는.
그리고 이제 일하면서 내가 엠비에이에서 배운 것 중에 이런 건 진짜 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된 것 같다라는 게 있다.
엠비에이에서 도움이 됐던 것들 중에 하나는 사실 참 이게 결국에는 또 돌이켜 이야기하면은 제가 그냥 그 친구들이랑 함께 했던 생활, 어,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 과정, 그 부분이 사실 회사에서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론 repetitive하게 인터랙션을 하는 팀들도 있지만은 제가 속한 팀들은 신흥 사업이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들을 계속 만나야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그때 초반에 어떠한 stakeholder 이제 engagement를 하냐에 따라서 시너지가 결정이 나기 때문에, 근데 그게 사실 어찌 보면 비즈니스에 대해서는 서로 바라보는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첫 단추를 어떻게 퍼스널하게 잘 메꿀 수 있냐, 그거를 공감대를 이끌 수 있냐, 또 내가 친구를 사귀면서 했던 그 extra effort을 이 사람한테도 적용을 시켰을 때 오는 비즈니스적 이점, 눈에 보이지 않는, 뭐 예를 들어서 답장이 열 시간 걸릴 게 뭐 한 시간으로 줄어드는 그런 것들이 사실 진짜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왜 사람들이 와, 얘는 왜 답장 안 하는 이런 말을 하- 많이 하는데 그러한 personal stakeholder management를 하는 게 엠비에이에서 제가 봤을 때 가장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물론 학교에서 배운 거, 수업에서 배운 거 직업마다 다 다르겠지만 이거는 사실 책에서 배울 수 없는 거여서 그게 그래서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엠비에이를 얘기할 때 어떤 걸 배우냐, 경영을 전공했으면 가면 경영은 특별하게 안 배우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있고, 뭐 일부 맞을 수도 있는데, 근데 나는 엠비에이의 진짜 에센스는 약간 소프트 스킬 배우는 게 진짜 크다고 생각하는데, 너가 얘기해 준 게 약간 그런 맥락인 것 같고, 네트워킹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그 아마존 내에서도 뭐 현재 커리어에서 네트워킹이 작용을 하고 있는지, 하고 있다면 어떤 식으로 이제 작용을 하고 있는지 얘기해 줄 수 있다면.
음. 음. 저는 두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좋은 엠비에이를 나오는 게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최고의 학교는 아니더라도 좋은 학교는 가야 된다라는 게 제가 중요하다 느낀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설명이 필요 없어지는 부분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내가 왜 이 학교를 나왔고 내가 얼마나 잘한지를 이 내가 엠비에이를 어떠한 대학교에 나와서 했는지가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인터뷰들을 했을 때에 이 학교나 아니면은 이 같은 이 직종에서 일했던 이제 그런 부분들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은 처음 만나는 사람들끼리 무슨 이야기를 할까라고 했을 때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previously 했던 일의 이제 공통점이라든지 아니면은 학교의 친구성. 왜냐하면 저도 이 롤을 찾기 전에 같은 학교 출신의 alumni를 했는데 바로 인터뷰를 주더라고요. 어, 그게 뭐 물론 phone screening 과정을 거쳤지만은 그래도 어, 내가 이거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궁금점이 생길 때쯤에 어, 오히려 주는 네트워킹의 영향 그런 것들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봤을 때는 그 학교 name value를 이용해서 또 다른 학교 출신의 사람들을 또 사회에서 만날 수 있는 점, 그런 것들이 많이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혹시 뭐 향후에 앞으로 커리어에서 더 도전하고 싶은 분야나 뭐 포지션이나 이런 게 있다면?
저는 사실 어, 한국 분들이 기본적으로 오는 거랑 좀 저는 좀 많이 다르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지금 하는 일에서 아직까지 open question이긴 하지만은 이렇게 버티컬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여기 부서에 또 다른 소싱을 배우고 또 그 소싱에서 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소싱으로 넘어 supply chain으로 넘어가서 제가 봤을 때 향후에 제가 에이아이라는 big chunk를 어떻게 타고 갈 수 있을까, 그 흐름을 어떻게 타고 갈 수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 저는 operation 쪽으로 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저 제 입장에서 그 step by step들이 어찌 보면 다 새로운 롤들이기 때문에 지금 그거를 향해서 도전을 해 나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버티컬하게 올라갈지 아직 그거는 아직 어, 의문 부호인
기대가 됩니다. 항상 뭐 항상 기대하고 있지만 그리고 미래를 얘기해봤으니까 과거와 이제 잠깐 돌아가서 얘기를 한다면 미국에 가기 전과 지금의 나와 커리어나 이런 거를 비교했을 때 개인적인 측면이든 가장 좀 크게 성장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점이 있다면?
이거를 저가 느낀 것보다 사람들이 이야기해 준 부분들이 큰 것 같은데 생각의 키가 달라진 거. 인- 사실 그게 왜 그러냐면 한순간 한순간이 선택이 사실 내가 미국에서 살아남냐 안 살아남냐의 중요한 선택이기 때문에 더 고민을 하고 어찌 보면 더 다양한 방법이 없을까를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그게 일에서도 뭔가를 출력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add value를 하냐가 더 중요한 미국 사회이기 때문에 특히 미국 일에서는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잘할 수 있고 어떻게 새롭게 다가갈 수 있을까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할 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어, 너 한국에서 그냥 어찌 보면 좀 원석 같은 느낌이면은 조금은 이제 깎인 느낌이다. 정제된 느낌이다. 라는 많이 그런 생각하는 습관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저도 뭐 공감하는 바이고, 마지막으로, 사실 마지막은 아니에요.
네.
왜냐면 이 다음에 되게 현실적인 질문이 하나 더 있는데, 엠비에이와 그 이후에 커리어를 준비하고 고민하는 사람들한테 만약에 조언을 해준다면?
가장 제일 하고 싶은 이야기는 도전 정신을 잃지 말되 현실 감각을 유지하라 라고 하고 싶어요. 어, 왜냐하면 미국에서 외국인 노동자로서 어찌 보면은 아주 쉽게 대체할 수 있는 노동 인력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왜 얘들을 뛰어넘어서 해야 되고 내가 이 회사에 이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지를 증명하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현실 감각이라는 게 내가 잘하는 게 뭐지? 내가 제- 내세울 수 있는 게 뭐지? 겸손도 중요하지만은 내세울 때는 과감하게 내세워도 중요한 것 같고, 근데 도전 정신을 잊지 말라는 게 미국에서만큼 이렇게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는, 물론 뭐 경제적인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지만은 기회를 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만큼 과감한 도전을 할 때 그만큼 리스크도 있지만은 그만큼 받는 것도 많기 때문에 저는 두 가지를 항상 강조하고 싶어요. 도전 정신을 가지되 현실 감각을 유지하자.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사실 진짜 마지막인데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비자 이슈.
네.
비자 이슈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하는 게 좋은지, 사실 뭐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 그거에 대해서.
사실 이거는 제가 정답이라고 할 수 없지만은 조언을 드리고 싶자면은 그냥 uncontrollable한 부분은 컨트롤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마음 편하게 여기는 게 좋아요. 그- 왜냐하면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사람들이 계속 신경이 쓰이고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 신경이 그걸 신경 쓴다고 해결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시간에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배우고 싶은 거, 내가 일을 해야 될 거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하다 보면은 그 기회들이 또 쌓여서 어떤 기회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비자 관련 문제에 대해서는 뭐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찾아보면 리소스도 많고 사실 어떻게 해라, 어떻게 맞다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자기가 스트레스를 management를 하는, 하는 게 중요한지 그거를 좀 강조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아유, 이렇게 오늘 긴 시간 동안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유, 저도 너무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reat success!